샬롬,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 다시 에스라서로 돌아왔습니다. 에스라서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왕위에 있을 때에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 올라온 족장들과 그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비느하스 자손 중에는 게르솜이요, 이다말 자손 중에서는 다니엘이요, 다윗 자손 중에서는 핫두스요, 스가냐 자손 곧 바로스 자손 중에서는 스가랴니 그와 함께 족보에 기록된 남자가 백오십 명이요, 바핫모압 자손 중에서는 스라히야의 아들 여호해낸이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 명이요, 스가냐 자손 중에서는 야하시엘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삼백 명이요, 아딘 자손 중에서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오십 명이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요, 스바댜 자손 중에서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팔십 명이요, 요압 자손 중에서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댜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백십팔 명이요, 슬로밋 자손 중에서는 요시바의 아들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육십 명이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이십팔 명이요, 아스갓 자손 중에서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백십 명이요, 아도니감 자손 중에 나중된 자의 이름은 엘리벨렛과 여우엘과 스바, 스마냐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육십 명이요, 비그왜 자손 중에서는 우대와 사붓이니 그와 함께 있는 남자가 칠십 명이었느니라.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이에 모든 족장 곧 엘리에셀과 아리엘과 스마야, 스마냐와 엘라단과 아랍과 엘라단과 나단과 스가랴와 므술람을 부르고 또 명철한 사람 요, 요, 요야립과 엘라딘을 불러 가시뱌 지방으로 보내어 그 족장이 잇도에게 나가게 하고 잇도와 그의 형제 곧 가시뱌 지방에 사는 느디님 사람들에게 할 말을 일러주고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섬길 자를 데리고 오라 하였더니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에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십팔 명과 하사뱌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이십 명을 데려오고 다윗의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이백이십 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아멘.
예, 오늘 이 팔 장, 팔 장 말씀은, 에스라 팔 장 말씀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이 차 사람들의 명단의 어, 이 숫자를 불러주는 것으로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미도 그 에스라서 이 장에 보게 되면은 일 차 이 포로로부터 귀환되어진 사람들의 그러한 그 숫자가 나오고 사람들이 나오는데, 오늘 이 팔 장에서 이제 이 차 귀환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일 차 귀환 때 사람들과 지금 이 팔 장에 나오는 이 차 귀환, 어, 귀환하는 사람들과 어떤 특징이 있을까 먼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 귀환자의 특징 무엇일까요? 일 차 귀환자와 비교해서 이 차 귀환자에게 나타나는 특징들. 자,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어, 이 장에서, 에스라서 이 장에서 나타나는 일 차 귀환자들은 먼저 그 일반 백성들이 언급되어졌는데, 오늘 이 팔 장 말씀에 보니까는 이 제사장들 그룹이 먼저 언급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 차, 그 일 차 귀환 때는 이 제사장들이 먼저 언급되어지고 나중에 이제 제사장 그룹이 언급되어졌는데, 그, 그러했던 이유가 아마도 이 성전의 재건함에 있어서 이 일반 백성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들의 어떤 공동체성을 나타나기 위해서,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 일반 백성들이 먼저 언급되어졌다면은, 오늘 이 팔 장에서 제사장 그룹이 먼저 초점에 두고 언급하는 것은 이제 이 지어진 성전 가운데서 이 제사를 드리는 그 임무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제사장 그룹을 먼저 이렇게 언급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절에 나오는 여섯 뭐 비느하스 자손, 아니면 게르스, 음, 그리고 뭐, 뭐 이다말의 자손 다 누구의 자손입니까? 제사장 아론의 그런 자손들이죠. 후손들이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제사장 그룹의 초점, 중점을 둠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제 드려지게 되는 이 성전이 재건되어지고 앞으로 드려지게 된, 드려지게 되는 이 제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마 강조하고자 이렇게 제사장 그룹을 먼저 언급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이 팔 장에 나타나는 이 차 귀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또 무엇이냐면은 일 차 그 귀환 때는 언급되어져 있지 않던 이 다윗 자손의 귀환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앞으로 이 공동체가 왕가로서의 이 다윗 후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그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이제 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가 나오는데요. 삼 절에 지금 누구로부터 시작되어지냐면은요, 스가냐 자손이죠. 음, 바로스 자손이 나오죠. 바로스 자손에서부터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비그의 자손까지 나오는데, 어, 이게 총 지금 그 열두 자손입니다. 열두 자손은 무엇을 곧 상징하는 것일까요? 예, 이스라엘 지파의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고 있기도 하지요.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이 차 귀환자 이렇게 열두 자손을 언급하고 있는 것은 앞으로 이제 이 새롭게 이 국가가 다시 이렇게 재건되어지는 이스라엘 가운데 이 열두 지파가 다시 한번 핵심 세력으로 이렇게 자리 잡게 어, 되어질 것이라는 것을 상징해 주고 있는 그러한 어, 장면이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 사람들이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음, 그 귀환되어지고 있는데 일 차 귀환 때보다는 숫자가 현저하게 적습니다. 자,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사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 사람들이 포로로부터 이렇게 귀환한다는 것이 마치 그 당연한 것 같지만은 한편으로 생각해 보게 되면 그것이 이렇게 당연하지가 않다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많은 시간이 흘렀고 이 귀환자들 중에서는요, 그 땅이 포로되어진 땅, 그 식민지 지배국가로 있던 그 땅 가운데서 태어난 자손, 자손들도 이 가운데는 많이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지금 한번 우리는 지금 생각할 때 우리의 그 아이들이 미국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 아이들이 자신의 생활 터전을 접고 한국으로 돌아간다 할 때 결코 그것이 이렇게 쉬운 일만은 아닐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포로 지금 귀환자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똑같은 그러한 어, 모습이었겠지요. 이들은 그 땅 가운데서 태어나서 그 땅의 문화와 그 땅의 언어 그리고 그 땅의 삶의 그러한 풍습들이 익숙할 것이라는 것이죠. 또 그 가운데서 생활의 터전을 잡고 있었던 사람들일 것입니다. 어, 그들은 어, 그 땅 가운데서 생활하는 것이 훨씬 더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그런데 그럼에도 그 불구하고 그 땅을 어, 뒤로 하고 이렇게 고국으로 귀환한다는 것은 이들에게는 큰 결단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귀환하는 사람들, 이 숫자가 일 차에 비해서 이 차 사람들도 마찬가지지만은 아마 이 차 귀환 때는 훨씬 더, 더 힘든 상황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차 귀환 때보다 숫자가 줄었다는 거 우리가 충분히 이해되었지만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어떤 그 결단과 헌신, 어, 또 이렇게 새롭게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이 국가를 형성하고자 하는 이들의 마음이 없었다면은 이렇게 그들은 귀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들의 어떤 이 모습 굉장히 대단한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이렇게 귀환한 사람들 중에 레위 자손이 없습니다. 앞에서는 이렇게 제사장, 이렇게 제사들이 그런 제사장의 후손들이 있는데 이 성전 일을 도맡아서 하는 그 레위 자손들이 지금 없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삼 일 동안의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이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자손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자, 성전 일을 제사장만 있어서는 이 성전의 이들이 돌아가지 못하, 어, 못하지 않습니까? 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수많은 일꾼들이 필요한데 그 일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바로 이게 제사장 그룹이, 이 레위 그룹이, 레위 자손이 해줘야 하는데 레위 자손이 지금 없다는 것입니다. 어, 이 사람들이 왜 없었을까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물론 이들 가운데도 분명하게 그 가운데서 이렇게 안락한 생활, 이, 이 땅 가운데서 편안한 생활, 그거 접고 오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의 일은 아마 이 성전 일이 그들 하고 있는 일보다 훨씬 더 고된 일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들은 이곳에서는 뭐 그 식민지 지배 땅이니까는 성전 일 아니고 아마 개인적인 일들, 자신들의 일들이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가운데서 그것이 훨씬 더 성전 예배보다 편하다, 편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지 않았을 수도 있죠. 여러분, 어, 우리가 이 레위 자손 아무도 오지 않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렇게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편안한 세상 일에 안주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그 사역, 우리가 이번 주 주의 말씀, 부활주의 말씀 가운데서도 통했듯이 주의 일에 힘쓰지 않고 이 세상 일에 마음을 뺏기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레위 사람들을 보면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일, 이 섬김은 어, 절대로 이 헌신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 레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주의 일에 힘쓰기 위하여 우리는 다시 한번 헌신하는 마음으로 이 주의 일의 섬김에 있어서 더욱더 마음을 다해야 한다는 것. 결코 이 세상 가운데 안주하고 편안한 생활을 추구하다 보게 되면은 오늘 이 레위 사람들이 한 사람도 동참하지 않았듯이 우리 역시도 이렇게 주의 일을 멀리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거, 우리는 오늘 이 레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꼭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사람들 이렇게 어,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 가운데서도 보게 되면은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시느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제 어, 사람들의 어떤 그 숫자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일들을 펼쳐 나가시죠. 자, 이렇게 레위 사람들이 없는 것을 보고 이제 에스라가 그 족장들, 명철한 족장들을 보내죠. 그 족장들을 보내서 어, 그들의 어, 그들의 설득으로 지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는 그 레위인들이 그래도 어, 약 삼십팔 명 정도가 돌아오게 되고요. 또 그 성전에서 일할 사람들, 느디님 사람 중에서 성전 일꾼이 이백이십 명이 이렇게 어, 돌아오고 있는데, 이 그것이 보니까 십팔 절, 십팔 절에 이렇게 어, 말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이렇게 어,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이 모든 일들이 안 되는 것 같아도 지금 레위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성전의 예배가 드려지지 않을 그런 상황이지만은 하나님의 일에는 멈춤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는 항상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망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펼쳐나가실 때는 그 하나님께서 모든 불가능한 일들도 여러 가지 그러한 절망적인 순간에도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떠한 상황에서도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면 안 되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도 지금 이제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서 이 레위 사람들을 설득해서 데려오는 이것이 중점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었다고 이야기하지만은 우리의 상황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이런 성전일 말고도요, 우리가 하나님의 품, 이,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옳다 하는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려고 할 때 막히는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힘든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난관에 부딪힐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일, 성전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듯이 이 하나님의 일, 주의 일에 있어서 우리가 마음을 품고 무엇을 계획하고자 할 때는 항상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들을 도와주신다는 사실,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이것이 주님 보시기에 옳은 일이다, 주의 일이다 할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나갈 때 주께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반드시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거, 어, 사람들이 이렇게 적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 안 하시는 거 아니시죠? 하나님은 사람의 숫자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소수의 사람으로도 큰 역사를 일어나갈 분이시기 때문에 사람의 숫자, 어떤 사람의 능력 이런 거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이 아니라 단 몇 사람이라도, 단 몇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올곧게 마음을 세우는 그 사람들이 단 몇 명이라도 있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를 세워나갈 때도 물론 사람이 많고 함께 협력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좋지만은 사람이 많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먼저 마음 가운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 앞에서 옳은 사람이 되자, 하나님의 마음에 붙어있는 사람이 되자. 이게 소수의 사람이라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큰 역사를 이뤄나갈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올곧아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쓰시는 그러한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포로도의 이 차 포로 귀환을 보게 되면서 비록 많지 않은 사람들 이 차 귀환에 비해서는 이 차 귀환에 비하여서는 많은 사람들이 오지 못하고 또 이 레위인처럼 많이 참가하지 못한 사람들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은 늘 그 가운데 있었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고 흘러간다. 우리도 항상 그러한 하나님의 손 안에서 움직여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포로들 이 차 귀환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그러한 삶의 터전, 편안한 안락함을 버리고 또 이렇게 헌신하며 결단하며 이 귀환의 그러한 여정에 동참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반면에 또한 자신의 그 삶을 포기하기 싫어서 오지 않았던 레위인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항상 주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우리가 희생 없이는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섬길 수 없다는 거, 우리 주님의 일에 동참할 수 없다는 거 반드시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포기하지 않고 그렇게 항상 힘쓰는, 주의 일에 힘쓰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